우리들에게 소중한 삶을 선사하는 곳. 편견이 아닌, 차별도 아닌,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곳. 바로 굿윌 스토어가 꿈꾸는 세상입니다. 굿윌 스토어는 1902년 미국에서 시민들에게 재사용이 가능한 물건을 기증받아 저렴한 가격에 재판매하고 그 수익금으로 가난한 이들을 돕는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사람들의 관심과 참여 속에 규모는 점점 커져갔고 나아가 장애인과 어려운 사람들에게 일자리 창출과 자립을 돕는 굿윌 스토어의 오랜 역사가 시작됐습니다. 2011년 5월 밀알복지재단은 굿윌스토어 운영 모델을 도입하여 서울 송파점 오픈을 시작으로 도봉, 구리, 대전, 전주, 창원점까지 총 6개의 지점에서 150여 명의 장애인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장애인 직원의 성장과 함께 자립할 수 있도록 직업 재활교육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굿윌 스토어는 개인에게 기증받은 물품과 기업에서 후원받은 새 상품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다양한 기증 방법으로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매장을 찾아가 기증하는 직접 기증, 직원들이 직접 찾아가는 방문 수거 기증, 택배를 통해 기증하는 택배 기증, 마지막으로 기업과 단체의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기증이 가능합니다. 밀알복지재단 굿윌스토어는 첫째, 자발적인 나눔의 실천을 가능케 하고, 둘째, 물품을 재사용함으로 환경을 보호할 수 있으며, 셋째, 판매 수익금으로 장애인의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자선이 아닌 기회를, 우리의 나눔을 통해서 장애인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굿윌스토어.
그냥 기쁨 것 같아요. 그냥 고객님들이 좋은 물건 갖다 주고.
부, 도, 아바, 아다, 밥, 다부, 나도 불구하고.
가족이죠. 정말 한 가족이고, 그러니까 싫을 때나 좋을 때나 함께 하는 거고 하는 거니까.
밀알복지재단 굿윌스토어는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장애인들이 자립할 수 있는 기회를 갖고 삶의 질과 존엄성을 세울 수 있도록 앞장서서 노력하고 혼자가 아닌 우리 모두가 함께 어울려 하나가 되는 세상을 위해 나아가겠습니다.